이번 주 케밍순 오늘 소개할 신작들 빠방합니다. 들어가시죠.
It may not even exist at all. Men will no longer communicate.
28년 후 뼈의 사원의 티저 예고편이 공개됐습니다. 미래의 불확실성을 나타내는 몇 마디 음성 후 전편에서 엄마를 보내준 뒤 본토에 남은 스파이크, 근면성실하게 시체 발골에 뼈탑 세운 켈슨 박사,
Are you ready?
그리고 전편 후반에 등장했던 텔레토비 레인저의 컬트 지도자 지미, 이렇게 세 명이 주역으로 가족과 형제들을 잃은 전편 첫 장면에서 봤듯
Dad, what's happening?
Nothing that hasn't been most perfectly foretold.
이걸 종교적 순교라고 여기며 가족을 버렸던 성직자 아버지에 대한 증오까지 더해져 부하들 이마에 역십자가를 새기고 있고 감염자들을 도륙 중인데,
Open the door of heaven and hell.
켈슨 박사는 알파와 좀비 아들처럼 공생 통제 관계가 되고자 하고 감염자와 인간의 경계를 모호하게 하면서 과연 감염자와 인간 중 어느 쪽이 진정한 공포인가 라는 주제를 탐구하고 있죠. 즉 둘은 서로의 광기와 윤리에 대립하는 존재가 되며 지미는 켈슨 박사를 추적합니다. 포스트 대감염 시대, 감염자들이 새로운 질서이고 감염자 공포에서 인간 컬트 집단의 광신과 윤리 붕괴로 넘어가는 이야기가 되겠고요. 지미와 켈슨의 각기 다른 동기와 목적과 충돌, 그리고 스파이크의 고뇌가 펼쳐지겠네요. 전편보다 좋을 거라고 생각되는 지점은 지미 역의 연기파 배우 잭 오코넬의 연기력이 대놓고 펼쳐질 거라는 점. 근데 상대 역이 랄프 파인즈 되겠고 개인적으로는 에런 테일러 존슨이 캐스트 명단에 없다는 점도 반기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감독을 좀 불안 요소로 여기실 수 있겠습니다. 더 마블스의 니아 다코스타 감독인데요. 원래 초기 단편부터 실력 검증받고 조던 필이 제작했던 캔디맨으론 북미 박스 오피스 1위를 찍었던 꽤 괜찮은 연출력을 가진 감독인데 이터널스의 클로이 자오도 그랬듯 MCU 시스템과 작가주의가 충돌하면 톤이 불일치하기 때문에요. 이번엔 실력 발휘를 했기를 바라고 있고요. 감독 본인 말로는 최후반 아주 비중이 적게 킬리언 머피가 등장한다니까 파트 3부터는 킬리언이 자리를 잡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봉은 내년 1월로 잡혀있죠. 아무리 미리 찍어놨다지만 불과 6, 7개월 만의 속편은 요즘 할리우드에선 보기 힘든 압축 개봉 전략인데요. 아무래도 잊혀지기 전에 온도 식기 전에 흥행 모멘텀을 잇겠다는 과감한 시도로 읽혀집니다. 소니는 제작비 다 대고도 창작자들에게 저작권을 전부 일임하겠다는 계약을 했을 정도로 이 영화에 많은 걸 걸고 있는데요. 부디 완성도 있게 나오면 좋겠습니다. 아마 전편보단 좋지 않을까 싶고요.
I can follow you like a dog to the end of the world.
Fall in love.
마고로비의 신작 폭풍의 언덕의 1차 예고편이 공개됐는데 예고편 브금은 찰리 XCX의 Everything is Romantic의 트레일러용 리믹스니까 이따가 찾아서 들어보시면 되겠고, 이거 제가 몇 년 새 본 예고편 중에 가장 관능적입니다. 원작은 1847년 에밀리 브론테가 생애 유일하게 남긴 세계의 베스트셀러 소설 폭풍의 언덕. 영화도 여러 작품이 나와 있죠. 1939년 윌리엄 와일러 감독작, 그리고 92년에 줄리엣 비노쉬랑 레이프 파인즈 작품도 있었고요. 영화의 무대는 영국 북부 요크셔 황량한 언덕 위에 있는 언쇼 가문의 저택으로 그 집에 사는 아름다운 캐서린과 이 저택에 거둬진 고아 히스클리프가 신분 차이를 넘어 격렬한 사랑을 나누게 되지만 이 사랑이 광기의 복수로 변모하고 비극이 벌어지게 됩니다. 약간의 판타지도 가미된 듯한 비주얼에 숨막히는 격정, 그리고 불온한 미래를 짐작케 하는 장면들이 펼쳐지는데요. 감독 겸 각본은 에메랄드 페넬, 프라미싱 영 우먼으로 영국 여성 최초로 아카데미 각본상을 수상했었고 이 영화도 지금 헐리우드에서 가장 급부상하고 있는 젊은 남자 배우 제이콥 엘로디가 캐스팅됐습니다. 유포리아 시즌3 찍고 있고 리들리 스콧 SF 드라마도 작업 중이면서 델토로 감독의 프랑켄슈타인 곧 나오죠. 그 밖에도 고예산 드라마 3편까지 줄을 서 있는 데다 차기 007 유력 후보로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영국도 미국도 아닌 호주 출신이지만요. 뭐 워낙 죄다 거론되고는 있는데 현실적이고 임팩트가 있어 보이고요. 이 영화도 일 좀 저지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What I'm doing here is I'm creating a closed circuit. Very important to keep your cap shunted like this so you don't accidentally detonate your charge.
자, 아마 시네필들 가장 기대하는 영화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요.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베니치오 델토로, 폴 토마스 앤더슨 감독 연출의 원 배틀 애프터 어나더 얘기도 해볼게요. 지금 메인 예고편 2개까지 공개가 됐고요. 작가적 성향이 강한 PTA 감독 작품 중에 이례적으로 가장 대중적이면서 스피드감이 넘치고 가장 큰 규모로 스턴트 액션까지 담겨있는 정치 스릴러 블랙 코미디 감정적 드라마가 어우러진 영화라는 반응이 미국 중서부 지역 테스트 시사 때 들린 얘기고요.
Bitch, I felt like Tony Montana!
1차 예고편은 피식피식 웃음이 나오는 장면과 영화 규모를 짐작케 하는 장면들,
I'll be seeing you very soon.
Not if I see you first.
그리고 2차 예고편은 숀 펜이 등장하면서 제대로 분위기를 잡아주고 있는데 2차 예고편에서 프렌치 75라는 과거 활동했던 혁명단체의 이름이 나왔죠.
For bringing justice to the vigilante group known as the French 75, we are here to award Stephen Lockjaw with the Medal of Honor.
한때 이 조직에서 활동했던 밥 퍼거슨이 레오가 연기하는 캐릭터로
This is Bob Ferguson. I was a part of the French 75.
지금은 딸 윌라와 은둔 생활 중인데 프렌치 75의 잔존 세력들을 소탕하고 있던 숀 펜이 연기하는 백인 우월주의 민병대장 스티븐 록조가 밥의 집을 급습하고 윌라를 납치합니다.
I need to find my daughter.
Well, then call us back when you have the time.
Did you just?
그래서 밥이 다시 동료들을 모아 추격전을 벌이게 되는데 스티븐도 밥을 노리고 계속 압박을 해오고 밥도 도주하면서 딸을 구해야 하는 상황. 여기에 타야나 테일러는 밥의 전 파트너이자 윌라의 엄마로 등장하고 레지나 홀은 혁명가 동료이자 멘토로 윌라를 훈련시키는 장면도 나오죠.
베니치오 델토로는 무술도장을 운영하고 있는 과거 동료 혁명가로 밥에게 핵심적인 조력을 해주고 있습니다.
I need you, brother. Sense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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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Courage, Bob. Courage.
유추를 좀 더 해보자면요. 이 영화가 모티브를 얻은 토마스 핀천의 소설 빈랜드에서 주인공이 전직 좌파 급진 운동가로 등장해서 반전과 반자본주의를 추구했다면 영화에선 숀 펜이 백인 민병대 그리고 국가 권력의 화신쯤으로 포지셔닝이 되어 있고 레오가 흑인 파트너와 흑인 딸을 가진 다문화 이념을 갖고 있는 것을 보면 불법 체류자와 이민자를 중심으로 한 이념 대립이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프렌치 75가 추구한 혁명이란 요즘 시류에 맞게 반전과 반권위가 아닌 다문화적 정체성을 존중하는 사회를 이상으로 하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숀 펜은 그 미래를 막으려는 것이고 밥은 자신의 정신적인 유산을 세대와 인종을 넘어 계승하려는 것 같고요. 시종일관 추격전을 벌이고 캐릭터 중심 드라마와 코미디도 나오면서 상영시간 160분간 지루할 틈은 없겠으나 단순 오락물은 당연히 아니기 때문에 액션 추격 활극보다는 캐릭터 중심 드라마 쪽의 비중도 상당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개봉은 10월 1일이라 추석 연휴 극장갈 이후 충분하겠습니다.
Please welcome in his octagon debut, Mark Kerr!
근육 액션 one tool 드웨인 존슨의 A24 영화에 나와서 연기력으로 베니스 국제영화제에서 15분 12초나 되는 기립박수를 받고 눈물까지 흘리게 만든 영화, 지금 심상치 않죠?
It's 40,000 people and they're cheering you on. There's no other high like it in the world.
제목은 더 스매싱 머신. 지금 로튼 리뷰는 이렇고요. 드웨인의 연기력이 경지에 도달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1990년대부터 2000년대 초반에 활약했던 MMA의 전설 마크 커의 전기영화로
Always about you, only about fucking you!
한때 영장류 최강으로 불렸던 그가 약물 중독, 연인과의 갈등, 내적 고통에 시달리는 내용인데요. 드웨인은 매일 4시간씩 특수 분장을 했고 상대역인 에밀리 블런트는 드웨인이 다른 차원에 있었고 본인이 완전히 사라진 듯한 연기를 보여줬다고 극찬. 외신들은 단순한 스포츠 전기영화가 아닌 이게 정녕 드웨인인가 싶을 정도로 압도적인 연기를 통해 무엇이 인간을 형성하고 파괴하는지를 보여준다는 상당한 호평을 하는 중입니다. 그리고 감독은 제가 자주 소개하는 명감독 사프디 형제의 동생인 베니 사프디고요. 미국 기준 10월 3일 개봉입니다.
What do you say we toast our tea to family relations?
Oh.
짐 자무시 감독의 신작도 공개됐죠. 파더, 마더, 시스터, 브라더. 제목에서 감지되듯 가족에 대한 이야기로 총 3개의 챕터로 구성, 각 이야기는 다른 국가를 배경으로 모두 성인이 된 자녀들이 부모와의 관계를 정리하는 내용입니다.
Can you toast with tea, though?
Really?
1막 미국 편은 짐 자무시의 페르소나 아담 드라이버가 주인공으로 여동생과 노쇠한 아버지를 찾아갔더니 뭔가 불행해 보이는 아버지의 모습 뒤에 숨겨진 의도가 있다는 내용이고,
It's wonderful to see you both.
2막 아일랜드 편은 샬롯 램플링과 케이트 블란쳇을 비롯한 딸들의 재회를 다루고요. 3막 프랑스 편에선 쌍둥이 자녀가 부모의 유품이 있는 파리 아파트를 방문하면서 벌어지는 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베니스에서 상영되고 나서 잔잔하고 감동적인 세 갈래 이야기로 가족과 상실 중년의 고독을 포착했다는 평이고, 특히 가족 간의 미묘한 거리감을 스치는 대사들이 휘몰아치면서 묵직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준다는 평단의 평가가 있었는데요. 올해 부국제 상영 예정이며 개봉도 가을 중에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幕上がる思うたら震え止まらんねん。守ってくれる血が俺にはないねん。
芸があるやないか。
일본에서 상당히 뜨거웠던 영화가 국내 개봉을 앞두고 있죠. 제목은 국보. 전후 고도성장기의 일본, 야쿠자 집안에서 태어난 주인공 기쿠오는 아버지를 잃고 유명 가부키 배우 하나이 한지로에게 입양이 되는데, 형제처럼 키워진 하나이의 친아들 슌스케와 라이벌 관계를 겪으며 자신만의 예술성과 노력을 깎아나갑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고로 입원한 한지로가 자기 대역으로 자기 아들 슌스케가 아닌 기쿠오를 지명하면서 두 사람의 운명이 흔들리게 되죠. 주인공 기쿠오 역엔 일본 미남 배우 1tier 요시자와 료, 기쿠오의 라이벌 슌스케는 요코하마 류세이, 기쿠오를 거두는 가부키 배우 한지로는 와타나베 켄. 감독은 69, 악인 분노 등 워낙에 요시다 슈이치 소설 원작 영화들을 탁월하게 연출했던 이상일 감독이고요. 이번 영화도 요시다 슈이치 원작입니다. 각본은 썸머워즈의 오쿠데라 사도코. 특히 촬영과 미술이 죽이는데 촬영이 가장 따뜻한 색 블루의 소피아 넬파니, 미술이 킬빌의 다네다 요헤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느끼시겠지만 첸카이거 감독의 패왕별희도 연상이 되는 부분이 있죠. 어린 시절에 고아가 되어 전통 예술판에 들어가고 가혹한 훈련을 겪으면서 라이벌 구조도 나오고 예술의 완성을 위해 사적 관계라든지 인간성도 상실되는 이런 문제의식은 궤가 비슷한데요. 국보는 사회상보다는 개인의 운명이 주로 묘사되고 전통 계승을 위해 인간이 희생되는 다른 방식과 갈등들이 표현됩니다. 몇 달 전 현지에서 영화를 본 소감을 살짝 읊어보자면요. 이 3시간에 달하는 대작, 야쿠자 아들과 가부키 명문가의 아들이 부딪히는 영광과 좌절의 드라마가 올해 최고의 일본 영화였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대히트 칠만했고 내년 아카데미상 국제장편영화상에 출품도 되고요. 특히 무대 재현은 엄청난 체험에 가깝습니다. 사실 일본인들도 가부키를 보면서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르거든요. 그리고 고루하고 오래됐고 지루하다는 인상도 있을 텐데 그런 가부키를 정말 예술적으로 매우 재밌게 그리면서 가문의 세습과 그 환경, 인간 군상들을 상당히 치밀하게 묘사합니다. 상당한 강추작이고 국내 개봉하면 꼭 보셨으면 좋겠네요.
다음은 영화계 소식 단신 풀어봅니다. 슈퍼맨의 속편 발표가 있었죠. 타이틀은 90년대 코믹 시리즈와 동명인 맨 오브 투모로우가 되겠고 제임스 건이 자기 SNS로 풀었습니다. 그리고 DC 핵심 작가죠. 짐 리의 신규 artwork를 이렇게 공개를 했는데 아머를 두른 렉스 루터와 드라이버로 나사를 풀어버릴 듯한 슈퍼맨의 모습. 데이비 코렌스웻과 니콜라스 홀트는 그대로 등장합니다. 그런데 제임스 건이 이 영화는 슈퍼맨2가 아니라는 말을 했죠. 속편에 대한 정의를 좀 새롭게 하고 싶은 것 같기도 한데요. 자기는 피스메이커 시즌2를 슈퍼맨 속편이라고 생각한다는데 혹시 슈퍼맨이 주인공이 아니라 주요 조연이 아닐까 이런 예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개봉은 2027년 7월 9일이고요. 10월 1일엔 더배트맨 파트 2가 개봉합니다. 한참 전에 나온 배트맨 속편보다 슈퍼맨 신작이 더 빠르네요. 매즈 미켈슨이 못생겨졌다는 덴마크 영화가 나오죠. 더 라스트 바이킹의 비주얼이 공개됐습니다.
Jeg har da overhovedet ikke sagt noget, der er løgn. Men det kan jeg da bare gøre, så kan jeg da bare sige, du er grim. Så er du ikke pæn mere. Så er du bare også grim. Prøv at se, hvor grim hun er. Hun er gammelgrim jo. Ej.
은행강도 전과자로 15년째 복역한 앙커가 출소 후 도둑질했던 돈을 숨긴 형 마프레드가 기억상실을 겪고 있다는 걸 알게 되는데 이 형이 매즈 미켈슨이고요. 이 형제가 지금은 에어비앤비가 된 자기들이 살던 집을 중심으로 돈을 찾고 기억도 찾는 여정에 들어갑니다. 완성도가 높고 재밌다고 하니까요. 올해 중 국내에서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톰 크루즈가 결국 우주 영화를 한다고 밝혔습니다. 더그 라이먼 감독 톰 주연의 스페이스X와 나사 공동 제작이다. 이렇게만 알려지고 뭐 되는 건 전혀 없었는데 톰은 100년 후에 우주 영화가 대중화가 되어도 여전히 볼 수 있는 영화를 목표로 하겠다라고 합니다. 아나 데 아르마스와 작업한 디퍼는 우주 영화가 아닌 심해 공포 영화고요. 톰은 탑건 3 등 바쁜 일정이 끝나야만 우주선에 탈 수 있겠습니다. 툼레이더 프랜차이즈가 다시 시동을 걸었죠. 판권을 가진 아마존이 드라마화를 하기로 했고 주인공 라라 크로프트 역은 왕좌의 게임의 소피 터너가 하기로 했네요. 안젤리나 졸리와 알리샤 비칸데르가 했던 걸 이어받게 됐는데요. 킬링 이브의 쇼러너이자 007 노타임 투 다이의 각본팀이었던 에미상만 6번 수상한 피비 월러 브리지가 툼레이더의 쇼러너가 됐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Lost. Lost. Where is it? No.
반지의제왕 신작 반지의제왕골룸사냥 촬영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골룸 역의 주인공이자 이 영화의 연출 감독인 앤디 서키스가 뉴질랜드로 출국을 했고 지금 촬영 준비 단계에 있는데요. 반지의제왕 초반부터 모리아 광산까지의 시간대를 골룸 시점에서 조명하는 영화로 피터 잭슨은 제작자로 합류했고 간달프와 프로도가 다시 등장할 거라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워너가 미들어스 세계관 확장을 위해서 두 편의 실사영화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그중 하나가 이 영화 되겠고요. 남은 하나는 기획도 공개가 안 됐지만 북부 전투를 다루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반지의제왕골룸사냥은 2027년 12월 개봉 예정입니다.
금주의 묘캐픽의 제1원칙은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요. OTT를 신규 구독할 가치가 있을 정도의 작품을 우선시하면서 제가 직접 전부 보고 자신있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이번엔 그 원칙에 아주 부합되는 드라마예요. 플랫폼은 애플 TV 플러스, 제목은 Unexpected. 평생을 함께한 두 친구가 필라델피아에서 마약 단속국 요원을 사칭해서 잔챙이 마약 딜러들을 터는 일로 근근히 먹고 사는데요.
And now these people are looking for us.
Let's go! Let's go! You took our money and dope. I have to kill everybody you know.
막 석방된 친구가 물어온 건수를 해보겠다고 어떤 마약 제조가 되던 집을 털다가 실수로 사람을 죽였는데 그게 하필 이 조직에 잠입해 있던 요원이었다. 그런데 그 요원과 불륜관계에 있던 또 다른 여성 요원이 총상을 입고 가까스로 살아남아서 주인공들을 추적하고 마약 단속국과 더불어 여러 마약 카르텔들까지 거의 죽어버리고 싶을 만큼 극한의 압박을 하는 정말 한번 들어가면 끝까지 폭주하게 되는 범죄 드라마 되겠습니다. 주연은 애틀랜타의 브라이언 타이리 헨리와 나르코스의 와그너 모우라, 총괄 프로듀서는 리들리 스콧에 심지어 에피소드 연출까지 했죠. 딱 한 시즌 limited 시리즈라 긴 영화 한 편 정도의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결말까지 깔끔하게 딱 떨어집니다. 제 생각엔 애플 TV 플러스 최고의 범죄 드라마로 필라델피아만의 그 특유의 느낌을 정말 제대로 보여주면서 유머와 긴장감까지 아주 강렬한 추천작이니까요. 꼭 보십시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아는 신작들과 제가 좋아하는 작품들까지 여러분과 함께 즐기려고 만든 컨텐츠가 바로 이 케밍순인데요. 아무쪼록 많은 분들께서 보시고 같이 놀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은 주간 기묘케가 기다리고 있고요. 후쿠야마 마사하루의 스캔들을 다룬 1연계 특집 기묘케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케밍순의 케이저스입니다.